안녕하세요. 거제도 샬롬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장목면에 위치한 3층 상가주택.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오늘 소개할 매물 구성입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첫 번째로 위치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의 매물 정보 위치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거제, 왼쪽은 부산, 그리고 바로 앞에 흥남 해수욕장, 그리고 왼쪽엔 시방리, 그리고 오늘의 추천 매물인 3층 상가 건물입니다. 자, 이번에는 상가 건물 구조입니다. 자, 본 상가 건물은 거제시 장목면 외포에 위치하고 있고요. 1층은 식당, 2층하고 3층은 가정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본 상가 건물 상세 정보입니다. 면적은 D필지 349제곱미터고요. 약 105평, 대지 면적은 68평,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제1종 근린상업시설 휴게음식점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 2015년 6월 준공해서 근령은 6년입니다. 자, 이번에는 식당과 주택 내부 영상입니다. 자, 먼저 1층 식당과 화장실입니다. 현재 운영 중이고요. 앞에 멋진 테라스가 있는데 4개 테이블로 이루어져 있고요. 화장실은 남녀 공용, 현재 성업 중입니다. 업종 변경해도 바로 장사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2층의 가정집이고요. 2층과 3층이 복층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화면은 2층의 거실과 주방입니다. 자, 이번에는 2층에 있는 큰 방과 작은 방입니다. 자, 이번에는 2층 화장실이고요. 샤워기와 이쁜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숨은 보문이죠. 3층에 있는 넓은 두 개의 다락방입니다. 이번에는 3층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자, 3층에 있는 주방과 깜찍한 화장실입니다. 자, 이번에는 식당 외부 영상입니다. 자, 이 건물은 주변 일대의 토지들보다 비교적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경관이 아주 우수합니다. 자, 이번에는 드론으로 촬영한 항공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흥남 해수욕장과 주변의 건물들을 드론으로 촬영해 봤습니다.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5억 2천입니다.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샬롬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